그 매크로가 진짜인지 가짜인지를 알아내요. 매크로 했는지 뭐 마우스로 막, 막 올렸는지. 이게 삼 분을 막 다 보고 이래야 이게 올라가지. 만약에 내가 뭐 일 초 만에 막 누른다. 그럼 조회수는 올라가지만 나중에, 나중에 삼 분 됐을 때 이게 더 이상 올라가지가 않아요. 잠깐만요. 카드를 한번 두 장 뽑아볼까? 어, 어떻게 하지?
음.
이걸 하나 꺼내자. 꺼내고 너를 치고 너를 치고 끝냅시다. 오케이. 그게 그래서 조회수가 올라가다 말아요. 구글이 진짜 천재예요. 어, 김카피님 또 왔네요. 만나서 반가워요. 왜 나는 피해가 일인데 쟤는 피해가 이지?
이러면 어떨까?
이러면 어떨까? 어, 그러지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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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러지마. 미안해요. 미안해요. 그러지마. <laughs> 안 돼. 아이고. 그러지 말라니까 말을 안 듣네.
내 발명품이 마음에 들.
자, 한 장을 더 뽑고, 어, 한 장을 한번 더 뽑아봅시다. 오케이, 좋았어. 나 필살기가 딱 떠줬네. 그리고 나는 차례를 마치지. 굉장히 잘했어요. 이 지금 구짜리가 나의 지금 히든이거든. 나의 슈, 나의 슈퍼 덱이에요. 옛날에 유희왕처럼 블랙 매지션 같은 거예요. 요놈이. 요놈이 나의 블랙 매지션 같은 친구라. 어, 덴마크 매미님 왔네. 딴 방송 보다가 매미로 활동하다가 여기서 또 침대로 바꾸는 거지? <laughs> 뭐 괜찮아요. 상관없지 뭐. 그게 뭐가 중요하나? 지금 매미님 덕분에 구독자 수가 또 늘어났어요. 사람들 보긴 보나? 댓글 하나 달렸던데. 또, 또 무릇한 영상인 줄 알았는데 아니었다고 실망했다는 댓글 하나 달린 거 봤는데, 뭔 소리야 그게?
지금 연기하는 거 아닌가? 음. 잠깐만. 또 밀리는 그림이긴 한데, 어, 얘를 꺼내, 얘를 꺼내,
다 빙고. <laughs> 좋아.
아, 자신 있다.
만만한 거 깨고, 저런 버프된 애는, 음,
Job's done.
그리고 끝. 오케이. <laughs> 괜찮아요. 뭐 그럴 수도 있고 저럴 수도 있고 이럴 수도 있는 거지. 뭐 정답은 없으니까. 자, 이번 판은 어 멜로미님 안녕하세요. 음, 알고 오는 건가? 모르겠어. 침대님 블로그에서 지금 하루에, 하루에 두 명씩 넣으면은 이거 굉장히 효과가 좋은 것 같은데, 주말에 한 열 명씩만 오면은 좋을 것 같고, 이거 침대님 블로그, 내 거 블로그도 잠깐 이번 판 끝나고 좀 짚고 넘어갈게요. 와, 저, 저, 저 또 센 놈 나왔네. 잠깐만. 내 경험상 저렇게 센 거는 일단 없애고 봐야 돼. 한 방에 없애고, 어, 얘들도 일단 너 하나 꺼내고,
다들 선생님에게 주목.
너를 한번, 아, 저 본진, 본진 한번 치고 이렇게 하고 끝냅시다.
알았다고. Job's done.
네. 이 괜찮죠? 이거 하스스톤 이거 핸드폰 버전 나오면 대박 날 것 같아. 이거 카톡을 이길 수 있어. 진짜 카톡을 이길 수 있어. 타도 카톡 카카톡 카카톡. 이게 뭐든 요즘 있잖아요. 핸드폰으로 나오면 그건 대박이 나요. 요즘 컴퓨터를 잘 안 하거든. 아이패드가 나온 이후로 컴퓨터를 잘 안 해요, 사람들이.
뿔엄니한테 까불지 마.
우럼니한테 까불지 마. 우럼니가 누군데? 쟤 남잔데. 이상한 친구네. 그래서 요즘은 핸드폰 쪽이 대세예요. 대세는 핸드폰. 핸드폰 is very 대세.
내가 개판을 보여주마.
아이고.
아이고. 또 뭘 꺼내려고. 그만해, 그만. 그만 꺼내. 어...
나는 기다리지 않아.
음. <laughs> 그 뭔 소리야 또. 좋았어. My turn. 한번 전체적으로 쫙 해서, 그렇지.
가르쳐 주십시오.
일단 버프를 좀 줄여놓고, 어... 조금 체력을 높여놔주고,
엄청 빠르고 강력하게 치라고.
그렇지. 이걸 높여줘서 어차피 얘는 쓰러질 거니까 얘는 한번 버티지. 그러면 일단 하나씩 하나씩 좀 정리를 해야 돼. 왜 그러냐면 저게 아주 굉장히 신경이 많이 쓰이거든요.
수업을 시작한다.
오케이.
시간이 별로 없어요.
예, 약간 그런 그림이에요.
<laughs> 알았다고.
좋았어. 이제 그 다음에 나의 슈퍼 레볼루션이 나올 차례거든. 슈퍼 레볼루션이 근데 뭐 별말은 아니고 그냥 혁명이라는 뜻인데. 아니, 저거부터 때려야지. 그렇지.
엄청 빠르고 강력하게 치라고.
어이구. 오. 어이구. 쟤는 카드가 하나도 없어. 그럼 내 차례. 나와라. 필살기. <laughs> 나왔군. 나의 친구. 일단 상대방을,
말씀에 따르겠습니다.
아, 어떻게 하지? 다 없애자. 내가 유리하니까 이걸 칠까? 어차피 얘가 이걸 칠 거라는 거지.
엄청 빠르고 강력하게 치라고.
그러면 본진을 치자.
Job's done.
허허허. 이거 또 지는 거 지금 그림을 봐봐요. 누가 유리하게. 근데 아직 몰라.
지금 상대방 카드가 하나도 없어. 난 카드 세 개나 있고. 뭐야? 아우, 저, 저 이상한 거. 저 함정 카드. 저 함정 별로 안 좋아하는데. 저 함정 별로 안 좋아하는데. 일단, 아, 저게 뭘까? 저게 뭘까? 저 굉장히 신경 쓰이네. 일단은 쟤를 얼려. 얼려버리고 이러면 끝났네.
오만의 대가를
오만의 대가를 치르게 해주지.
잘 싸워.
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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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?
이놈을 추격해.
후후. 레벨업. 후후. 쉽지. 이지 쉽습니다. 어, 이기니까 한 번 더 해보고 싶은데?